구독! 오늘은 어? 나 좀 잘생긴 듯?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객관적인 측정법을 들고 왔습니다. 자, 아이언맨 로다주 선생님의 얼굴입니다. 먼저 한쪽 눈의 가로 길이에 딱 맞춰 사각형을 그립니다. 그리고 옆에 하나를 붙입니다. 그대로 또 하나 붙입니다. 이렇게 리얼로다가 잘생긴 사람들은 사각형 세 개를 다 그렸을 때 중간에 있는 사각형이 다른 쪽 눈에 닿거나 넘어갑니다. 정우성 선생님 마찬가지입니다. 톰 크루즈 선생님, 와우. 이병헌 선생님 예외 없죠. 디카프리오 선생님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최민식 선생님도 역시나 그렇습니다. 원빈 선생님, 브래드피트 선생님, 이정재 선생님, 베컴 선생님, 안정환 선생님, 심지어 루피 선생님까지. 자, 그러면 일반인이신 이흐태붕 흡수굴 씨를 측정해볼까요? 어림 반푼어치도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객관적으로 측정해보고 싶으시면 해보십시오. 정면 사진을 찍는다. 카톡 온. 나와의 채팅에서 아까 찍은 사진을 선택한다. 우측 하단에 요술 지팡이 버튼을 누른다. 왼쪽에서부터 두 번째에 있는 자르기 버튼을 누른다. 눈 부분을 확대한다. 다시 자르기를 누른다. 얼굴력을 측정해보며 거리감을 만끽한다. 스스로에게 눈물을 흘리며 보낸다. 아무튼 눈과 눈 사이에는 이런 원리가 존재합니다. 성형외과 의느님들은 일찍이 이 원리를 파악해서 앞트임이라는 성형수술을 개발했죠. 화장품 업계도 마찬가지로 아이라인을 개발했습니다. 그렇다면 쩐태는? 저는 뭘 개발하진 않습니다. 대신에 눈 커지는 운동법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눈을 크게 뜨는데 눈썹을 들어서 크게 뜨는 게 아니라 눈 근육을 써서 크게 뜹니다. 그리고 애교살에 힘을 줘서 들어 올립니다. 이건 너무 어려운 동작이라 연습이 필요합니다. 세상에 살다 살다 애교살에 힘주는 연습을 하게 될 줄이야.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들. 그리고 그 상태로 아래턱을 내밀어야 된답니다. 왜인지는 당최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에서 십 초 홀드. 그 후에 눈을 크게 뜬 뒤 안구를 상하좌우로 사정없이 굴려줍니다. 이게 바로 눈이 커진다는 운동법입니다. 오 분 정도 하면 좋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걸 거의 한 달 동안 해봤습니다. 몽정 후, 엘리베이터, 지하철, 등산, 똥 싸면서, 소주 마시다가도 했습니다. 중간중간에는 집게를 이용해서 약간의 물리적인 교정도 추가했습니다. 이건 잘 찝어야 해요. 조금만 밑으로 찝었다가는 눈매가 내려가는 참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고 삼, 사십 분 동안 견디는 겁니다. 이거는 극명한 효과가 있긴 합니다.
아.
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확실히 변했죠? 그럼 한 달 전에 제 눈과 지금 제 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변화가 확 느껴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애교살이 확실히 커졌고 눈과 눈 사이의 거리가 붉은 선만큼 좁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형수술을 하지 않고도 앞트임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을 한 달 동안 직접 운동하면서 확인해봤습니다. 확실히 한 달 동안 애교살에 힘줘가면서 눈매의 변화를 스스로도 느꼈습니다. 뭐 미묘한 차이지만 미세한 차이가 얼굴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합니다. 게다가 one month의 효과가 이 정도라면 이거를 연 단위로 꾸준히 해보면 뭔가 큰 변화를 기대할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한번 해보세요. 안 하던 눈 운동으로 시력도 챙기고 덤으로 눈까지 커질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눈 운동 꾸준히 하면 효과 있다. 끝! 아, 그럼 들어가십시오, 선생님들.